주교회 의장 이용훈 주교가 오늘 십이 구 참사 희생자 합동분향소를 찾아 조문했습니다. 이 주교는 유가족의 아픔에 동참하며 유가족의 호소가 이루어지도록 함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을 분야별로 결산하는 시간, 오늘은 산업재해부터 노란봉투법까지 올 한해 화두로 떠올랐던 노동과 인권 현안을 결산해봅니다. 고독사와 일 인 가구 실태조사 결과를 통해 가톨릭 교회의 역할을 짚어봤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이십팔일 수요일 cpbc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주교회 의장 이용훈 주교가 오늘 십이 구 참사 희생자 합동분향소를 찾아 조문하고 유가족을 위로했습니다. 주교회 의장 이용훈 주교가 오늘 오후 십이 구 참사 희생자 합동분향소를 찾았습니다. 이 주교는 희생자들을 애도하며 천주교는 유가족의 아픔에 동참한다면서 유가족의 호소가 이루어지도록 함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유가족들의 여러 가지 호소하는 바 이런 것들이 잘 이루어지도록 함께 하고 있고요. 또 구체적으로 우리 천주교회 차원에서 뭐를, 무엇을 도와드릴 수 있을까에 대해서 고민하면서 우리 주교님들, 신부님들, 신자들이 그 뜻을 함께 하고 있습니다.
이 주교의 위로에 유가족 대표들은 천주교가 보내는 관심에 깊은 위로가 된다며 유가족들을 대신해 깊은 감사를 드린다고 말했습니다. 앞서 이 주교는 참사 직후인 시월 삼십일일에도 서울시청 앞 합동분향소를 찾아 조문하고 희생자들을 추모했습니다. 정부가 처음으로 고독사 실태를 조사했는데 중장년 남성 비율이 높았습니다. 본당 차원에서 또 신자들의 따뜻한 관심이 필요해 보입니다. 김형준 기자입니다.
그 누구의 관심도 받지 못하고 맞는 쓸쓸한 죽음 고독사. 보건복지부가 사상 처음으로 실시한 고독사 실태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조사 결과를 보면 최근 오 년간 고독사 발생 현황은 이천십구 년을 제외하면 증가세가 뚜렷합니다. 지난해 홀로 죽음을 맞은 이들은 모두 삼천삼백칠십팔 명, 한 해 전체 사망자 백 명 가운데 한 명 이상이 고독사로 삶을 마감했습니다. 성별로는 남성이 이천팔백여 명으로 오백이십구 명을 기록한 여성보다 다섯 배 넘게 고독사에 더 취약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고독사 고위험군은 연령대로도 드러납니다. 특히 우려되는 것은 고독사 사망자의 절반 이상이 오십에서 육십 대라는 점입니다. 전체 사망자는 연령이 높을수록 비중이 커지지만 고독사는 중장년층에서 가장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중장년층 남성의 경우 건강관리나 집안일에 익숙치 않고 실직 등으로 삶의 만족도가 감소해 위험에 처한다는 게 전문가들의 설명입니다.
경제적으로도 좀 가난하고 또 어, 사회적인 유대관계가 거의 이제 끊어지고 또 그러면서 이제 육체적, 정신적으로 질병을 앓게 되고 그러다 보면은 삶의 희망이 없어지는 거죠.
정부는 내년 일 분기까지 제일 차 고독사 예방 기본계획을 수립할 방침입니다. 실태조사로 고위험군이 분석된 만큼 중장년 남성 등 취약계층에 대한 예방안이 마련돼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일 인 가구 비율이 오십구 퍼센트로 서울에서 가장 높은 관악구, 중장년층 비율도 절반 가까이 되는 대학동 고시촌 담당 이영우 신부는 이들의 자존감을 올리고 관계망을 형성하는 방안이 담겨야 한다고 제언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유대감을 쌓아온 민간 영역과 관의 행정적인 지원이 함께 이루어져야 한다는 조언입니다.
민과 관이 같이 연결해서 이분들을 그래도 이제 관계를 쭉 맺어오고 함께 했던 분들이 더 필요한 게 뭔지 그들을 위한 프로그램들을 우리들이 진행을 할 수 있도록 어, 이렇게 해나가는 그런 것들이 좀 더 필요하겠고요.
이웃의 고독한 죽음을 막기 위해 교회와 신앙인들의 역할도 중요합니다. 지역에서 공동체를 이루고 있는 본당 차원의 관심과 신자들의 인식 개선이 필수적입니다.
선입견을 좀 버리고 편견을 버리고, 아, 정말 어려운 사람들이구나, 상처받은 사람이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 소중한 사람이구나, 같이 살아갈 음, 우리 이웃이구나 하는 그런 것들을 좀 갖는 게.
cpbc 김형준입니다.
고독사 증가는 일 인 가구 증가와 맞물려 있습니다. 서울 영등포구가 일 인 가구 실태를 조사했습니다. 김영규 기자의 보도입니다.
영등포구는 최근 일 인 가구의 건강과 안전, 사회적 관계망 등 오 대 분야 생활 실태를 조사했습니다. 실태 조사는 서울 영등포구에 거주하는 십팔 세 이상 주민 가운데 성별과 연령, 지역에 따라 표본으로 추출된 오백십삼 명을 대상으로 진행됐습니다. 먼저 개인 생활에 어느 정도 만족하는지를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만족도는 육십삼 점 사 점으로 대체로 만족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연령별로는 청년층 육십팔 점 팔 점, 중장년층 육십사 점 구 점, 노년층 사십구 점 일 점 순으로 만족도가 높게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혼자 살기 힘든 이유로는 경제적 어려움, 위급 상황 우려, 그리고 외로움이 차례로 꼽혔습니다. 특히 노년층의 경우 경제적 어려움과 노후 임종 염려, 외로움 등의 항목에서 다른 연령과 비교해 두드러지게 고충이 크다고 응답했습니다. 이번에는 신체 건강 가운데 부족한 부분입니다. 우선 피로감 및 건강 이상 증세가 삼십삼 점 육 점으로 가장 높았습니다. 이어 운동시간 부족 삼십이 점 삼 점, 끼니 삼십일 점 삼 점 순으로 응답했습니다. 필요한 정책으로는 청년층과 노년층은 생활체육 프로그램 제공을 들었습니다. 이에 비해 중장년층은 균형 잡힌 먹거리 환경 조성을 가장 선호했습니다. 마음 건강에 있어서는 노년층의 외로움과 우울감이 다른 연령층에 비해 높게 나타났습니다.
이번에는 주거 및 경제 상태 만족도 답변입니다. 주택 오십팔 점 팔 점, 주거 상태 육십 점 삼 점으로 보통 이상이었습니다. 경제 만족도는 사십팔 점으로 다소 미흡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특히 청년층이 사십팔 점 일 점, 노년층도 사십사 점 육 점으로 만족도가 낮았습니다. 주거 정책으로는 주택 구입 및 전월세 자금 대출 지원을 가장 선호했습니다.
현재 서울시에서 실시하고 있는 일 인 가구 정책을 기반으로 영등포구의 지역 특성과 욕구를 반영한 지원체계를 마련할 것이고, 특히 취약 일 인 가구의 안전과 사회고립 방지를 위해 노력할 계획입니다.
cpbc 김영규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을 결산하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노동과 인권 분야를 결산해 볼 텐데요. 윤석열 정부가 노동정책의 변화를 예고하면서 올 한해 노동 현안이 큰 화두였죠. 김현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중대재해처벌법, 특수고용노동자, 노란봉투법, 주 오십이 시간 노동 무력화, 직무성과제 도입, 임금피크제 확대, 공공기관 인력 감축, 올 한해 가장 화두이자 현재도 논란이 되고 있는 노동 현안들입니다. 이십 대 노동자가 샌드위치 소스 배합 기계에 끼어 사망했습니다. 해당 기업은 일월 이십칠일부터 시행된 중대재해처벌법의 적용을 받는 기업입니다. 안전규칙을 지키지 않는 기업에서 하루가 멀다 하고 노동자들이 재해를 당하거나 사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부는 시행 일 년밖에 안 된 이 법을 손보겠다고 했습니다. 처벌과 단속 중심에서 노사 스스로 진행하는 위험성 평가 중심의 자율 예방으로 바꾸겠다는 것입니다. 노동계에선 법 무력화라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또 올해에는 화물차 운전자들이 안전운임제의 확대와 지속을 요구하며 두 차례나 파업을 했습니다. 하지만 정부의 업무 개시 명령을 받고 파업을 포기한 일도 발생했습니다. 화물 노동자들은 공정거래위원회로부터 고발까지 당했습니다. 특수고용 노동자들의 문제가 여실히 드러나는 사례입니다. 대우조선해양 하청업체 노동자 다섯 명이 임금 교섭을 요구하며 파업을 벌였다가 원청업체로부터 사백칠십억 원의 손해배상액을 청구받았습니다. 이 때문에 노조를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를 제한하는 노조법 개정 움직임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문제들은 헌법이 보장하고 있는 노동삼권 문제와 직결됩니다. 윤석열 정부는 노동시장 개혁을 기치로 내걸고 현행 주 오십이 시간으로 제약하고 있는 노동시간을 연 분기 단위로 바꿔 최대 예순아홉 시간까지 일할 수 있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노동자의 과로, 산업재해와 직결되는 문제입니다. 정부는 또 현행 연공급제 중심의 임금체계를 직무성과제로 개편할 계획입니다. 경영자, 사업주들에게는 해고의 자유가 조금 더 주어지는 임금체계입니다. 성과평가에 따라서 권고사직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정부의 노동정책에 전문가들은 노동 말살의 시대라고까지 평가합니다.
노동은 그 자체로서 존중돼야 되는 게 우리 헌법 정신이고 뭐 자본주의의 기본적인 틀인데, 사실, 어, 이번 정부에 들어서면서 노동정책이, 노동이라는 것은 이윤 추구의 수단 또는 재산권 행사의 부수적인 어떤 현상 정도로 폄하되는 경향이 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노동자의 어떤 헌법상의 권리라든지 인권으로서의 노동권에 대한 인식 또는 존중은 거의 없고.
아, 네. 임금 피크제 문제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대법원은 지난 오월 근로시간과 근로일수 조정 등을 통한 정년 유지형 임금 피크제는 차별이 아니라고 판단했습니다. 또 정년 연장형 임금 피크제도 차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밖에도 정부는 공공기관 인력 감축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정부가 내년부터 삼 년간 계획한 공공기관 인력 감축 대상자만 만 이천 명이 넘습니다.
인력의 구조조정이라고 하는 거에는 이제 업무의 구조조정, 통폐합이 그 안에 이제 깔려 있기 때문에 그 인원들이 이제 정리가 되는 거거든요. 그것들이 이제 다 민영화의 어떤 아주 첫 출발이죠. 보이지 않는.
작은 정부, 민영화, 시장의 자유라는 이름하에 노동자들의 지위는 더 불안해지고 더 많이 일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cpbc 김현정입니다.
제십칠 회 생명의 신비상 수상자를 만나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인문사회과학 분야 본상 수상자인 신승환 가톨릭대 철학과 교수를 만나봅니다. 신승환 교수는 생명수호를 위한 철학적 토대를 마련하는 데 힘써왔습니다. 신 교수는 이를 생명철학이라고 부릅니다.
생명철학이라고 그러면은 생명이 어떤 의미를 지니고 있고 생명의 내용이 무엇인지, 생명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해야 될지 이것 여기에 대해서 생각하고 해명하는 어, 학문, 그걸 생명철학으로 말할 수 있죠.
신 교수가 생명철학 연구를 시작한 건 천구백구십칠 년 무렵입니다.
복제양 돌리 성공한 그 해였죠. 그래서 아, 이 유전공학이 인간을 복제를 하고 그래서 생명 자체가 정말 과학의 손안에, 또 과학은 어떻게 보면 자본의 손안에 있으니까 인간의 정신적인 어떤 철학적 의미를 매몰시킨다 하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신 교수의 활동은 학문적 연구뿐 아니라 대중강연과 책 집필 등 실천적 영역으로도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가톨릭 정신의 바탕을 둔 학문 활동에 귀감이 된다는 평가입니다. 신 교수는 제십칠 회 생명의 신비상 인문사회과학 분야 본상 수상자로 선정돼 다음 달 십팔 일 상을 받습니다. 신 교수는 생명철학의 관점에서 생태계에 대한 사람들의 이중적인 생각을 꼬집었습니다.
자본주의나 또는 경제적인 풍요에 대해서는 굉장히 열망을 하면서 그 자체가 사실은 생태계를 훼손하고 죽여간다는 데 대한 그 인식이 부족합니다.
생명철학 연구를 소명으로 삼아온 신 교수는 사람들에게 더불어 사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그 작은 어떤 자본의 풍요보다는 더불어 살아간다는 것에 대한 인식을 갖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앵커 리포트였습니다.
이상으로 cpbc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